지금 합계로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제 생각에도 원래는 정의 상관성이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상관 분석을 해봤는데 높은 부의 상관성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한국 여자, 외국 남자 국제결혼 총건수 역시 마이너스 0.825, 유의 확률은 0.022입니다. 한번 나중에 연구를 한번 <laughs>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목 간에 바로 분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메뉴에는 통계정보원이 있습니다. 통계정보원에서는 통계자료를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사이트를 소개해드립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해당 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통계자료 구하실 때 검색 엔진에서 이렇게 일일이 검색하실 필요 없이 통계정보원 이용하시면 쉽게 자료들을 검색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서 두 가지 메뉴에서는 DB에 있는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머지 두 가지 메뉴는 연구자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분석하거나 혹은 설문조사를 직접 해서 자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메뉴, 온라인 통계 분석입니다. 파일 업로드 방식과 직접 작성하기 방식이 있습니다. 파일 업로드 방식은 엑셀에 자료를 입력한 후에 업로드해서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인데, 예를 들어서 설문조사를 직접 하셨다고 가정을 하고 제가 설문항을 몇 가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문항, 성별이라고 입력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전공, 세 번째로 전공 만족도라고 입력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응답자의 성별이 남성이고 보기 1번이 남성, 2번이 여성일 경우에는 1번에 체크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공 1번 사회과학, 2번 자연과학, 3번 인문과학일 때 첫 번째 응답자의 전공이 사회과학, 전공 만족도 1번 전혀 만족하지 않는다에서부터 5번 매우 만족한다까지 했을 때 4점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응답자 여성, 전공 자연과학, 만족도 5. 입력한 후에 자료를 저장을 해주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엑셀 97 2003 통합 문서로 파일 형식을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파일 형식을 엑셀 97 2003 통합 문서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DB로 돌아가서 찾아보기 버튼 클릭하시고 방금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입력했던 성별, 전공, 전공 만족도라는 설문항들을 이용해서 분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통계 프로그램이 없더라도 바로 이렇게 분석을 웹상에서 해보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파일 업로드 방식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행에는 이렇게 변수명이 문자로 들어가도 됩니다. 그런데 그 밑에서부터는 모두 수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수치와 수치 사이에 빈칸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무응답 값일 경우에는 9나 99와 같이 연구자가 결측값으로, 무응답 값으로 인식할 수 있는 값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함수 수식 혹은 글자색, 볼드 처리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도 안 됩니다. DB에 유의사항 다운로드랑 예제 파일 다운로드가 있기 때문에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지금 온라인으로 이렇게 남았어요. 직접 작성하기 기능은 엑셀에 자료 입력할 필요 없이 웹상의 시트에 자료 바로 입력하고 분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료의 양이 좀 적을 때는 이 기능을 이용해 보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앞서 세 가지 메뉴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설문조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세 가지 메뉴 중에서 없으십니까?
기능은 SPSS랑 똑같은 거죠, 다.
100% 똑같진 않고 수치들은 지금 제공되는 분석들에서 나타나는 수치는 같은데 제공하지 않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예컨대 요인 분석 이런 기능들은 제공하지 않고, 근데 웬만한 분석 기능이 다 제공이 되기 때문에 예, 회귀 분석
예. 회귀 분석이 되니까 당연히 조절이나 4개는 당연히 되겠죠.
되고 그리고 신뢰도 분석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론바흐 알파 값 나오고. 네 번째 메뉴에는 온라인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온라인 설문조사에서는 연구용 조사와 업무용 조사로 기능을 나누어 두었습니다. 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능은 동일합니다.
조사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하단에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사 개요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조사자 명을 입력한 후에 조사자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이메일 주소와 연락처 그리고 조사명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사 기간 설정해 주시면 설정된 기간 동안에만 설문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조사 소개, 기관명, 그리고 조사 대상에 체크하신 후에 응답 및 중복 검증이라는 기능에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없음에 체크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에 체크했을 경우에는 응답자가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설문지 상단에 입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복 확인 버튼을 눌렀을 때 중복이 아닌 경우에만 설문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접근 제한을 있음으로 설정했을 때는 비밀번호를 하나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 설정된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응답자만 설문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 제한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셨을 때는 나중에 설문지 배포하실 때 접근 제한 비밀번호를 함께 응답자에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사자 비밀번호와는 다른 기능이므로 다르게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사 개요 입력이 완료되면 이렇게 설문항을 작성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단일 선택형, 복수 선택형, 매트릭스형, 우선순위형, 서술형 문항 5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단일 선택형은 말 그대로 응답자가 보기에서 하나의 문항을 보기만을 선택하는 유형입니다. 예를 들어서 귀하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명을 입력한 후에 밑에 필수 여부에 필수가 있고 선택이 있고 조건이 있습니다. 필수 선택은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필수 문항이고 선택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문항입니다. 조건형 문항은 제가 잠시 뒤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의 수는 두 가지로 설정하였습니다. 1번 남성, 2번 여성. 단일 선택형 문항이 바로 생성이 됩니다. 복수 선택형은 응답자가 특정 개수만큼, 조사자가 지정한 특정 개수만큼 응답하거나 해당되는 보기를 모두 선택할 수 있는 문항 유형입니다.
매트릭스형 문항은 이렇게 문항 2번 이러한 형태의 문항입니다. 지금 귀하는 다음과 같은 현재 생활 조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하십니까? 라는 큰 질문이 있고 세부 질문들이 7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부 질문들을 측정하는 보기의 척도가 모두 동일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표 형태의 질문을 매트릭스형 문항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학 선호도에 관한 질문입니다. 세부 질문은 세 가지로 하겠습니다. 1번 시, 2번 소설, 3번 수필. 보기는 5가지입니다. 1번 전혀 좋아하지 않는다, 2번 좋아하지 않는다, 3번 보통이다, 4번 좋아한다, 5번 매우 좋아한다. 매트릭스형 문항 바로 생성이 됩니다. 우선순위형 문항은 말 그대로 응답자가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문항 유형입니다. 좋아하는 영화 장르를 우선순위대로 선택해 주십시오. 보기의 수는 5가지입니다. 1번 코미디, 2번 액션, 3번 SF, 4번 공포, 5번 로맨스로 하겠습니다. 순위 개수는 지금 보기가 5개이기 때문에 2개에서부터 5개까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3가지만 선택한 후에 등록해 보시면 1순위, 2순위, 3순위를 선택할 수 있는 우선순위형 문항이 생성이 됩니다. 서술형 문항은 주관식으로 응답자가 응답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타 의견이 있을 경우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단문 응답형에 체크한 후에 등록해 보시면 서술형 문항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형 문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1번 귀하의 성별은 무엇입니까? 라는 응답에 1번 남성에 체크한 응답자만 귀하의 전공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응답하도록 조건을 설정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조건 체크한 후에 첫 번째 문항의 응답이 1번 남성일 경우에만 이 문항을 활성화시키도록 조건을 설정을 하였습니다.
1번 자연과학, 2번 사회과학, 3번은 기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우측에는 자유응답형 추가에 체크를 하고 등록해 보시면 기타에 체크한 응답자는 자신의 전공을 이곳에 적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문항 순서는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조건형 문항이 하나라도 있을 경우에는 순서 변경이 안 됩니다. 그때는 조건형 문항을 필수나 선택 문항으로 바꾸신 후에 순서를 자유롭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경하시고 다시 그 문항을 조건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주석문은 문항과 문항 사이에 안내 문구를 첨부할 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래에서부터는 무엇 무엇에 관한 질문입니다. 주석문을 입력해 주시고 그 밑에서부터 관련 질문을 이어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에는 그림 파일을 직접 설문지에 첨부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그림 파일도 첨부가 가능합니다. 입력 완료 버튼 눌러보시면 완성된 설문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인쇄하기 버튼이 있기 때문에 출력하신 다음에 오프라인상에서 조사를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음,
이제 설문지를 온라인으로 배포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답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응답 주소 우측에 있는 복사하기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복사된 주소를 이메일이라든지 혹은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다양한 수단을 통해서 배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응답자는 DB로 접근해서 로그인할 필요 없이 바로 설문지에 접근을 하게 되고 조사 결과는 DB로 저장이 됩니다.
음,
그러면 조사자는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응답해 보고 싶으신 분께서는 이 주소를 휴대폰으로도 응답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음, 음.
주소창에 입력하시면 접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응답해 주시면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거로우시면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직접 접근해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한 주소를 그대로 주소창에 입력을 해주시면 네, 지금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입력을 해보시면은 원래는 설문지에 접근이 됩니다. 설문지에 접근이 되고 응답자가 그럼 입력을 하게 됩니다. 하나하나 입력을 하고 통계 분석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조사 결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네, 제가 지금 설문지 접근이 안 되는 관계로 다른 학교에서 조사를 했던 조사 결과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